안녕하세요, 배소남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사람들이 일을 다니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과연 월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아주 쉽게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한 달에 베트남 사람들은 얼마를 버니, 이렇게 굳이 물어보지 않으셔도 돼요. 구글 있잖아요, 구글. 우리는 구글을 가지고 있어요. 구글에다가 똑같이 일자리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내가 일자리를 구하는 것처럼. 먼저 Tìm Việc Làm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일자리를 알아보는 홈페이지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Tìm Việc 24라는 곳을 들어와 보면은 일자리가 종류도 상당히 많죠. 상당히 많은데 보통 우리가 생각했던 250만 동에서 500만 동, 700만 동 이렇게 벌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10 triệu 도 있고 12 triệu 도 있어요. 50만 원에서 60만 원, 여기는 75만 원에서 100만 원. 이걸 보시면은 직업의 종류에 따라서 다 틀린데 제가 클릭을 해가지고 하나씩 설명을 해 볼게요. Nhân viên은 직원이라는 말이고 1년 이내의 경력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일반 직원인 사람들, 이제 telesale이네요. 전화로 물건을 파는 그런 건가 봐요. 고객 월급이 1000만 동에서 1200만 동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경영이라든지 부서가 구하는 데가 이제 경영부, 손님을 케어해주는 그런 부서가 있고, 그런 데서 사람을 구인을 하는 것 같고요. 일반 물건을 파는 상점 그런 데서 이제 경력 1년 기준으로 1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이제 대졸자들 초봉이 700만 동에서 1000만 동 이렇게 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요거는 페이가 상당히 세네요. 2000만 동에서 3000만 동이네요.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사이인데, 관리 마케팅이네요. 마케팅 관리 하는 곳에서는 2000만 동에서 3000만 동을 주고, 보통 팀장급을 뽑네요. 여기 팀장급이라고 써있네요. 남자를 구하고요. 그리고 경력은 1년 정도 된 사람을 100만원에서 150만원 월급을 준다 하고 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은 어떤가 좀 볼까요? 물건을 파는 상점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는 중학교 이상 졸업한 사람들 구하고 있고, 경력에 상관없이 사람을 구하는데 700만 동에서 1000만 동 이 정도 수준으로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kế toán은 이제 회계 같은 그런 건데요. 4년 이상 경력자를 구하네요. 근데 이 kế toán이라는 게 회계 쪽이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베트남은 이 회계 쪽 페이가 되게 굉장히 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왜 대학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페이가 낮은지 모르겠는데 1000만 동에서 1200만 동이네요.
아이러니 하죠. 50만원에서 60만원 사이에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하노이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무슨 감독을 구하네요. 경력 1년, 그리고 대학 나오신 분, 감독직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를 관리 감독하는 거죠. 2천만 동에서 2,300만 동, 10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월급으로 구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하노이입니다. 하노이고, 호치민 쪽을 한번 볼까요? 호치민 쪽을 다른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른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은 띵빅 호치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띵빅 호치민은 telesale 전화 판매원 그런 걸 구하나 봐요. 10 triệu 에서 12 triệu, 50만원에서 60만원 사이고요. 그리고 경영학과를 나온 이제 직원을 뽑는데, 요거는 이제 1000만 동에서 1500만 동, 50만원에서 70만원 사이 이렇게 월급을 주고 있어요. 그래도 호치민 쪽이 약간 좀 월급 페이가 하노이보다는 좀 난 것 같네요. 뭐 경영 이쪽으로는 페이가 센 데가 많고, 마케팅을 관리하는 팀장급을 뽑는데 경력 1년 이상이고 그게 2천만 동에서 3천만 동의 월급을 주네요. 관리, 경영관리, 그리고 마케팅 PR, 통번역 뭐 이런 거 2천만 동에서 3천만 동 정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아는 A급 번역사들이 있어요. 통번역사. A급 통번역사들은 2천만 동에서 3천만 동은 그냥 버는 것 같아요. 그 이상 버는 통번역사들도 제가 몇 명 알고 있는데 그 정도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타이녜이라든지 박닌에 있는 삼성전자 이제 생산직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균 월급이 700, 800만 동 정도 받고 있어요. 근데 거기는 그렇게 페이를 그렇게 줘도 사람들이 잘 붙어 있는 경우가 뭐냐면 굉장히 복지가 좋아요. 뭐 통근 버스라든지 먹는 거, 뭐 입는 거 이런 거 이제 복지 서비스가 굉장히 좋거든요. 뭐 한국보다 그렇게 춥진 않지만 그래도 겨울철에 잠바 같은 것도 삼성 로고가 달린 잠바 같은 것도 지급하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굉장히 복지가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700만 동, 800만 동 이렇게 월급을 주더라도 아, 이 회사 좋은 회사다 이렇게 많이들 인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식당 배달이라든지 또는 뭐 건설 현장 근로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월급이 굉장히 세요. 왜냐면 힘든 만큼 페이가 세죠.
근데 베트남도 역시 힘든 만큼 페이가 센 직업들이 있어요. 그 직업들이 어떤 직업이냐면은 힘든 거, 베트남 건설 근로자들 하루 인건비가 40만 동, 50만 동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미용실 같은 데서, 호치민 미용실 같은 데서 아주 힘들게 일하는 근로자들 하루에 뭐 13, 4시간, 한 달에 두 번 쉬고 13시간, 14시간 이렇게 일하시는 근로자들이 한 달에 1,500만 동에서 2천만 동, A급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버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베트남 소득 수준이 우리보다 많이 낮기는 하지만 그래도 완전 뒤떨어지는 후진국가 그 정도의 수준의 월급을 받진 않아요. 600만 동에서 1000만 동, 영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700만 동, 1000만 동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네요. 독일어 선생님 1200만 동에서 2000만 동 이렇게 주고요. 여성 사무직 직원, 그리고 여성 사무직 직원 영문학과 나오신 분들 700만 동에서 1000만 동 이렇게 주네요. 35만 원에서 50만 원. 일어 이제 번역자들 1200만 동에서 1600만 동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중국어 번역자들 1000만 동에서 1200만 동 이렇게 주네요. 띵쭝 800만 동에서 1000만 동. 번역사들의 페이는 한국어 번역사들 페이가 상당히 세네요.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보통 관리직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1500만 동에서 3000만 동까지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일반 생산직 근로자라든지 그런 분들은 500만 동에서 1200만 동 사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무조건 되고 이제 베트남 사람들은 20만 원을 번다, 30만 원을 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래요. 엄연히 여기서도 힘들게 일하고 많이 버는 사람들은 한국 돈으로 100만 원까지 벌고요. 대졸까지 하고도 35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를 버는 친구들도 꽤 많고, 회계나 뭐 경영 이런 거는 그 졸업 학생들이 워낙 많아요. 많아가지고 취업이 상당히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학과를 나와봤자 페이도 약하고 취업도 어렵고, 그래서 그 학과를 나온 사람들이 한국어까지 같이 공부를 하는 그런 일이 많더라고요. 한국어를 같이 공부를 해서 한국 회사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은데, 이게 한국 회사를 들어가도 그 공장에서 사용하는 그 한국어를 알지 않는 이상에는 잘 써주지 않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경영학을 나온 친구들이 요즘에 상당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것을 제가 많이 보고 있어요. IT 계통도 700만 동에서 1000만 동 이렇게 주네요. 자, 여기까지 베트남에서 사람을 구할 때 어느 정도 페이를 주고 사람을 구하는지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 영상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